안녕하세요 여러분, 아린이다. 오늘은 My Talking Angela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뭐야 안젤라, 내 말 따라하지 마! 아이 참나. 뭐 일단 우리 안젤라 한번 씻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안젤라 지금 완전 더러워. 파리 날아다니는 것 좀 봐. 야마, 너 지금 내 말에 이렇게 귀 기울이다가 나 따라하는 거지? 아이, 기분 나쁜 녀석 같으니. 자, 일단은 얼른 씻겨보도록 할게요. 음, 일단은 여기 양말이 이렇게 있는데 양말로 이렇게 빠바바박. 잠깐만, 이게 이렇게 비누가 나오는 거야. 야, 양말에서 <laughs> 냄새나. 냄새나는 양말로 이렇게 와다다다다다다다다다 거품을 마구마구 마구마구 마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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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주고요. 그 다음에 아이스. 야, 물 틀어버리기. 이렇게 해서 깨끗한 안젤라 완성. 근데 안젤라 모션이 약간 왜 저 이런 거 몰라요, 약간 요런 느낌으로 잘 바라보고 있네. 야, 뭘 봐? 뭘 봐야 인마. 어? <laughs> 자, 깨끗해진 안젤라를 데리고 일단 왔습니다. 우리 안젤라에게 맛있는 음식을 먹여보도록 할게요. 일단 음식이 굉장히 많은데, 아, 거미, 생쥐, 우유, 햄버거, 피클. 좋아요, 먼저 거미를 먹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안젤라, 너무너무 기대되지? 너무너무 먹고 싶지? 이거 봐, 눈에 돌아가는 것 좀 봐. 그것보다 우리 안젤라 구강 상태가 좀 많이 안 좋은데 너 치과 가야 하는 거 아니냐? 자, 일단 거미 먹을까? 어때? 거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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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미? 아이, 거미 좀 먹어봐 임마. 거미, 야! 에이, 야! 야! <laughs> 야, 왜 음식을 안 먹어? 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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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얌. 하, 우리 안젤라가 거미는 먹고 싶지 않은가 본데요. 그러면은 생쥐는 어때? 생쥐, 얌! 생쥐도 아니야? 그래, 햄버거, 햄버거 먹을까? 햄버거도 싫어? 야, 웬일이래? 얘 왜 이러지? 안젤라, 정신 차려! 그리고 피클? 안젤라가 이렇게 음식을 안 먹는데 이건 있을 수가 없는 일이야. 안젤라, 얼른. 아니, 그러면은 안젤라가 지금은 입맛이 안 도는 것 같아요. 그럼 여기로 가서 우리 게임 먼저 하고 나서 배고파지면은 밥 먹을까? 원래 게임하고 나면은 배고프거든. 자, 무슨 게임 할까요? 퍼펙트 점프가 있고 영원한 점프가 있는데 완벽한 점프 한번 가볼까?
완벽한 점프는 이렇게 촤, 촤 완벽하게 점프를 해주면 되는 게임. 어, 참 털렸네요. 다시 한번 해볼까요? 자, 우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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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차. 완벽, 완벽하게, 완벽하게. 오, 완벽하게 하면은 점수가 두 개나 올라가네. 이야, 좋아. 이야, 좋아. 우리 안젤라 돌려버렸네. 그래도 게임을 하면은 코인을 얻을 수 있네요. 자, 그러면은 다음 게임도 한번 해볼까? 영원한 점프. 자, 이렇게, 아, 이게 뭐야? <laughs> 잠깐만. 잠깐만, 다시. 자, 이, 야, 야, 이거 어떡해? 야, 잠깐만, 너무 어려운데? 너무 어려운데? 자, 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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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요렇게. 아, 뒤에 저기 오고 점프를 하면은 블럭이 사라지는구나. 움직이면은. 오케이. 아, 이렇게. 야, 이거 완전 재밌는데 너무 어렵다. 자, 후, 후, 오, 달려, 점프. 어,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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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어, 천천히. 어, 천천히 가면 안 돼. 천천히 가면 안 돼. 아! <laughs> 아이고, 재밌어, 나 그치, 안젤라. 그러면은 우리 이제 밥 먹을까? 이제 입맛이 좀 돌아? 자, 어휴, 어휴, 그래, 게임 끝내니까 입맛이 돌아서 거미 잘 먹네. 자, 생지도? 어휴, 맛있어요. 아유, 맛있어요. 자, 우유도? 아유, 맛있어요. 자, 햄버거. 너무 맛있어 보이지? 햄버거. 뭘로 만들었는지 아니? 바로 내 친구 존으로 만든 거란다. 토킹 준 말이야. <laughs> 거짓말이야, 안젤라. 걱정 말고. 야, 어우, 잘 먹어요. 자, 피클도 먹을까? 음, 냠냠. 음, 너무 맛있지. 자, 그러면은 안젤라, 우리 세수만 딱 하고 우리 자러 갑시다. 자, 오케이. 어우, 깨끗해. 어우, 깨끗해. 좋아. 안젤라, 자야지. 야마, 네가 자야 하는데 내 말을 따라하면 어떡해. 조용히 하고 얼른 자. 아, 나 참나 어이없네. 야마, 헛소리 그만하고 자라. 야, 잠깐. 야, 쟤 잠을 왜 저렇게 이런 식으로. 야, 전기 전기 충격 마녀. 야, 일어나. 좋은 아침이야, 안젤라. 아유, 그래. 네 상태 보니까 아주 잘 잔 것 같다. 아, 그러면은 아침 먹으러 갈까? 안젤라, 아침은 싫어? 그러면은 공부할까?
아유, 정말 어이없어. 야, 야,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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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아, 오늘 아침은 말이죠. 아, 간단하게 생쥐 하나 먹자. 간단하게 생쥐 하나. 냠냠냠. 음, 아주 맛있고. 어, 뭐 게임 한 판도 즐겨. 게임 한 판, 게임 한 판 이렇게. 오짜! 아유, 안젤라 재밌었다. 그치? 안젤라? 안젤라. 아니야, 안젤라. 네가 그러면 안 되지, 임마. 아니, 이놈이? 그래, 안젤라. 아, 네가 공부도 하기 싫어하는 것 같고 밥도 먹기 싫어하는 것 같고 게임도 싫어하는 것 같으니까 일단 자라. 음, 저 버르장머리 없는 녀석을 어떻게 하면 좋을까? 음, 내 생각인데 말이야. 우리 락스를 한번 먹여보면 어떨까? 식용 락스가 이번에 나왔다는 것 같은데 한번 먹여봐야겠어. 그러면은 제 버르장머리가 싹 잡아질 거야. 안젤라, 일어나! 아니, 별거 아니고 너한테 줄 게 있어서 잠깐 일로 와봐. 자, 우리 맛있는 음식을 먹을 거야. 야식이지, 그러니까. 음, 자, 요거, 요거. 자, 안젤라, 우리 먼저 이걸 마셔볼까? 자, 안젤라, 너도 정말 맛있어 보이지? 얼른 마셔봐. 어? 안젤, 어, 안젤, 안젤라, 안젤라, 안젤라! 어! 안젤라? 어? 안젤, 안젤라? 안젤라! 오! 아, 안젤라? 이, 이, 일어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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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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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젤라? 어머마, oh my god, oh my god, 뭐야 이게? 아, 이게 잡는, 잡는 거야? 오케이. 아, 우리 안젤라. 어, 씻을까? 이, 이 형, 형체가 안 보이네? 어, 안젤라 씻자. 와. <laughs> 안젤라? 안젤라. 안젤, 이거 뭐야? 아! 어떻게 하면 좋지? 음식 상점에. 어! 아, 안젤라를 살려야 해? 아니면은 없애버려야 돼. 도대체 어느 쪽이 맞는 선택일까? 음, 너무 너무 긴장돼서 뭘 할 수가 없네. 나는 결정했어. 요! 해골을 사서 안젤라를 털어버려야겠어. 음식이 여기 없네? 어! 여기 생겼다. 안젤라. 잠깐만, 이거 뭐야? 마스, 마스크야? 안젤라!
세상에나 여러분, 안젤라가 해골로 변해버렸어요! 아, 어쩔 수 없다. 안젤라를 다시 살려야겠어.
아려랑.
자, 돈 얻어왔습니다. 우리 생명의 물약 사왔고 메가 보자. 아이고! <laughs> 안젤라. 자, 메가 볼게요. 안젤라, 제발! 오! 안젤라, 잠깐만, 이거 뭐, 뭐, 뭐야? 살아난 거 맞지? 아, 안젤라! 아, 여러분, 안젤라를 살렸어요. 자, 그러면 우리 남은 물약 하나 더 먹여볼까요? 안젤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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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젤라! 눈알이 탱크를 돌아가고 있어.
아려랑.
여러분, 오늘은 말하는 안젤라를 덜었다가 살렸다가 덜었다가 살렸다가 해보았는데요. 아주 즐겁고 재밌고 유익한 시간이었습니다. 여러분들도 도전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럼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아려랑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 꾹꾹 눌러주시고요. 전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모두들 안녕! 바이바이!
아려랑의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구독장이 나오면은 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